에휴, 다들 또 저렇게들 핸드폰만 보고 있네. 도대체 그 조그만 화면에 뭐가 그렇게 재밌다고 하루 종일 들여다보고들 있어. 옛날엔 이렇게 다 같이 모여 있으면 서로 얼굴도 보고 얘기도 하고 웃고 그랬었는데, 아이고, 나도 해볼까 싶다가도 눈이 침침해서 글씨만 봐도 머리가 어질어질해. 손가락도 내 마음처럼 따라주질 않고. 근데 그냥 좀 서운하네. 바로 옆에 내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도 마치 없는 사람 같아서. 가끔은 누가 나한테 먼저 말 걸어줬으면, 할머니, 뭐 하세요? 하고 물어봐 줬으면 그거 하나면 마음이 참 따뜻할 텐데. 참, 말도 못하고 이런 마음도 괜히 꺼내면 잔소리한다고 할까봐. 그래도 나 여기 있어. 같이 있고 싶어서 같은 공간에 앉아 있는 건데, 뭐, 괜찮아, 괜찮지 뭐. 에휴, 눈이라도 좀 감고 있어야겠다. 이러다 보면 혹시 누가 나 부르면 그땐 대답해야지.